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현장과 아 현빈 컴퍼니 현장과 빈대떡입니다.
현빈 컴퍼니의 현장과 빈대떡입니다. 네, 아, 네,
아까 남해 미조항에 갔다 일 편을 했고요. 이번에 이 편이 있습니다.
네,
지금 물이 바닥에 있는데요.
네.
아, 맞다. 카메라맨을 소개 안 했습니다.
어디?
카메라맨의 바로 이름은 우리
얘 진짜 쫄보예요. 빈대떡님은. 자, 봐봐요.
우리 아빠인 그냥 카메라맨 이름입니다.
오씨, <laughs> 이름이 못
자, 그러면 따라오시죠. 우리 한번 냅두고 가요.
확실히. 안녕하세요.
자, 지금 배가 출항했어요. 아니, 배가 도착했습니다. 아, 이제 가시죠.
네, 따라오세요. 아, 어느 쪽으로 가요?
여기야.
<laughs> 네, 빈대떡님 버리고 가, 가는 몰카입니다. 네, 빈대떡님 지금 저기, <laughs> 저기 있고요.
어차피 여기로 오게 돼 있습니다.
우리는 지금 이렇게 경치 좋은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
아니, 저기요. 저도 찍으셔야죠. 아니. 아이씨. 뭐.
우리는 여기 지금 경치 좋은 풍경이 있는데 저기는 굴인데 바다밖에 없는데 여긴 돌 바다 있는데 확실히 여기가 더 좋단 말이죠. 뭐에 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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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 감옥에 갇혔네. 안녕하세요. 네, 뭐
자, 이제 이 부 이제 여기서 끝내.
안녕하세요. 이분은 여기서 그럼 마치겠습니다.
삼 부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삼 부에서 이어집니다.